안녕하세요. Bestlovefl입니다. 네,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 텍스트로 이렇게 쓰리디 입체 효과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러플로 영어 어, 글씨로 어, 입체 효과를 한번 내봤는데요. 이거를 한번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캔버스를 만들겠습니다. 캔버스는 어, 이게 갤러리에서 어, 오른쪽 상단 어, 스크린 크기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캔버스를 만들었고요. 네, 텍스트를 써보겠습니다. 텍스트는 여기 도구에 들어가셔서 텍스트 추가. 네, 영어, 단어, 영어 단어를 하나 써보겠는데 제 필명을 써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써봤고요. 자, 어, 선택도를 이용해서 이동을 일단 해놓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네, 요 영어 단어를 좀 수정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이쪽을 어, 누르면 스타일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마음에 드는 글씨체를 네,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 네, 원하는 글씨체, 영어 글씨체를 선택을 하고요. 네, 이렇게 원하는 글씨체로 선택을 하고요. 크기를 늘려주고 네, 이 정도 한 다음에 완료. 자, 선택을 눌러서 가운데로 이동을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네, 아까 한 거랑 똑같은 거를 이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사진으로 불러와 보겠습니다. 네, 사진을 불러올 때는 여기 추가를 눌러서 사진 삽입하기. 방금 제가 만든 거를 불러와서 보겠습니다. 네, 지금 색상을 어, 지금 팔레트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어, 색상을 일단 똑같이 해놓겠습니다. 색상을 팔레트를 만들 때는 어, 기존의 팔레트를 이용을 하셔도 되고 여기 팔레트에 들어가서 새로 만들어도 됩니다. 네, 새로 제목 없는 팔레트 만들었죠. 네, 여기에다가 이름을 어, 새로 정해줘도 됩니다. 네, 이렇게 정해주고요. 자, 기본으로 되었죠? 그 다음에 디스크로 들어가서 네, 이 색깔이 지금 여러 개가 들어가 있는데 어, 여기에서 지금 어, 팔레트를 만들 때는 자, 이렇게 손으로 꾹 눌러줍니다. 네, 그럼 만들어졌죠? 그럼 여기다가 찍기만 하면은 바로 예, 색상이 팔레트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런 다음에 네, 이 부분도 만들겠습니다. 자, 다시 들어가서 찍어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또 어두운 부분 찍어주고 이쪽도 찍어줍니다. 네, 지금 색상이 지금 몇 가지 되진 않아서 그 다음에 블랙을 일단 이 그림자 부분은 블랙을 불투명도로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블랙은 어, 여기 어두운 부분을 두 번 클릭을 해주면 어, 순수 블랙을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순수 블랙이 나왔고요. 자, 화이트 역시 순수 화이트는 이쪽 두 번 클릭을 해줍니다. 네, 그러면 순수 화이트, 네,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은 순수 화이트가 나옵니다. 예, 요거 순수 화이트인지 순수 블랙인지 확인할 때는 값에 들어가면 네, 화이트는 이오, 이오, 이오 이렇게 나왔죠. 숫자 값이 이게 순수 화이트고요. 블랙은 영영영 이렇게 나왔을 때 순수 블랙입니다. 네, 이렇게 팔레트를 만들었습니다. 네, 팔레트를 만들었으면 네, 요거는 그냥 어떤 형태인지 보고 일단 하고 나중에 삭제를 하겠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네, 글씨에 들어와서요. 아, 이 사진은 좀 더 줄여주고요. 자, 그러면 배경 색상을 하나 레이어를 만들어서 맨 아래쪽에 놓고요. 자, 팔레트에 들어가서 이 배경 색상 예, 보라색을 눌러서 칠해주겠습니다. 네, 칠해졌죠? 자, 그 다음에 어, 지금 색상, 이 러플 색상은 어, 그림화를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클릭을 해서 래스터화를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래스터화를 눌러주면 마치 어, 그림처럼 사용할 수가 있고 이제는 텍스트 어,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이게 싫으시면 이 텍스트를 눌러 이렇게 복제를 해서 네, 여기 선택 해제를 눈을 꺼주시고요. 나중에 이게 필요하다면은 이걸로 어, 다시 어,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놔두고 여기를 래스터화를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 그림화로 예, 그림처럼 예, 이렇게 만들어 주고요. 자, 요거를 네, 선택을 하고 어, 이 글씨를 하얀색으로 바꾸겠습니다. 하얀색으로 바꿀 때는 팔레트에 들어가서 화이트 눌러주시고, 자, 다시 레이어에 들어가서 여기 이 부분을 누른 다음에 레이어 채우기를 눌러줍니다. 네, 어렵지 않죠? 네, 이렇게 레이어 채우기 할 때는 처음에 선택을 눌러야 된다는 거, 이쪽 여기랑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네.
아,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이 저기 화이트 색상이 칠해진 이, 이 영어 단어를 또 복제를 해줍니다. 예, 복제를 해주고 예, 밑에 부분 레이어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글씨가 길게 이렇게 늘어져 있죠. 예, 이렇게 이거를 효과를 내야 되는데 이 복제한 글씨 이쪽에 들어가서 밑에 부분에 어, 여기다가 선택을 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마술봉에 들어갑니다. 자, 마술봉에서 움직임 흐림 효과가 있죠. 여기를 클릭을 해준 다음에 어, 이 움직임 흐림 효과를 가로로 한다면 이렇게 가로 쪽으로 되고요. 네. 지금 요거는 지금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각도가 되어 있죠. 이럴 때는 사십오 도로 네, 이렇게 해줍니다. 네, 지금 레이어에 보면은 이렇게 움직임 효과로 이런 식으로 좀 움직이는 것처럼 되어 있죠. 어, 요거는 지금 나중에 필요가 없기 때문에 요 위에다가 네, 레이어 하나를 더 만들어 주고요. 자, 이 부분에 이 부분을 또 선택을 눌러줍니다. 선택을 눌러주면 네, 여기 바로 보이시죠? 네, 여기 체크가 되는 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쪽에 레이어 만든 곳에 다시 어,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그 붓으로 좀 칠해줘야 되는데 붓으로 칠할 때는 이 모노, 모노라인 좀 크기를 좀 확대를 해서 칠해주면 좋습니다. 만약에 요 크기가 이걸 확대를 해도 좀 부족하다면 여기 들어가셔서 일반에 들어가서 크기를 최대한으로 해준 다음에 붓을 만들어도 되겠죠. 이 붓을 만들 때는 어, 여기에서 크기를 최대한 다음에 다시 줄이려면 좀, 어, 원래 붓이 좀 손상이 되기 때문에 복제를 해서 네, 요거를 좀 수정을 해서 최대로 만들어 놓고 네, 그럼 최대로 됐죠. 이렇게 좀 써도 됩니다. 저는 이미 두꺼운 모노라인에서 만들어 놨거든요. 네, 이런 식으로 붓을 만들어 놓고 쓰셔도 됩니다. 네, 이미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는 삭제를 하겠고요. 네, 그럼 두꺼운 모노라인으로 해서 네, 선택을 할 때는 네, 이 부분에 처음에 이렇게 움직임 효과를 준 이 부분을 이쪽 머리 쪽을 눌러서 선택 눌러서 자, 그 다음에 색상을 칠해야 되기 때문에 새로운 레이어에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어, 지금 이 색상으로 칠해야 되는데 아까 팔레트를 만들어 놨죠? 예, 이, 이 색깔입니다. 이 색상으로 좀 크게 해서 꼼꼼하게 예, 칠해줘야 됩니다. 선택 해제를 해보겠습니다. 네, 색상이 똑같죠? 색상 똑같은 색으로 지금 아까 이 색상을 만들 때 이렇게 꾹 눌러서 색상을 지금 팔레트에 추가해 놓은 것이거든요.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입체 효과가 어, 안 돼 보이죠? 이거를 이동을 해야 됩니다. 자, 요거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색, 예, 선택 해제를 하고 지금 이 레이어가 필요한데 선택 툴을 눌러서 이동을 해줍니다. 사십오 도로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해주고요. 미세하게 맞지 않는다면 아, 이렇게 좀 눈대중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런, 이런 식으로 톡톡톡 이렇게 하면은 조정이 됩니다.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 움직이고요. 이쪽으로 하면은 이쪽으로 움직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자신이 없다면 네, 조금 미세한 부분은 이렇게 네, 저 어느 정도 된 것 같죠? 네, 거의 네, 맞춰졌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어, 좀 비슷하게 나왔죠? 네, 이 사진은 좀 불편하다면 껐, 이렇게 선택을 해제해서 눈을 껐다가 켰다가 해서 좀 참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데요. 어, 이 부분을 선택을, 어, 이제 눌러준 다음에 다시 볼까요? 네, 이게 상단 부분이 지금 밝죠? 이 부분을 좀 만들어야 되는데, 예, 이렇게 할 때는 방금 만든 이 쓰리디 효과 이쪽에 선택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를 하나 더 만들고요. 자, 이 밝은 부분 색상을 아까 만들어 놨죠? 이 밝은 부분 색상을 네, 이 색상으로 해서 자, 모노라인을 좀 크기를 좀 줄인 다음에 네, 이 선택이 된 부분에 새로운 레이어에 지금 네, 상단 부분 색상을 칠하겠습니다. 네, 아까 팔레트에서 만들어 놨는데요. 아, 이 밝은 부분을 일단 만들어 놓겠습니다. 자, 캔버스를 돌려가면서 칠할 수 있는데 이렇게 두 손으로 돌려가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단 부분 이렇게 직선을 그린 다음에 꾹 누르면 네, 이렇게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놓고 잘 맞춰서 이렇게 해놓고, 네, 이렇게 선이 끊어지지 않게 일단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그려놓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칠해도 되고요. 나중에 이렇게 가져와서 칠해도 되는데, 어, 이게 지금은 안 되고 나중에 예, 이렇게 가져와서 칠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선을 다 일단 그었습니다. 자, 선 안에 색상을 어, 메꿔야겠죠? 자, 선택을 해제하시고요. 네, 이 부분 확인을 하시고 여기 이렇게 끌어다 놓습니다. 네, 다 채워지죠? 칠해도 되지만 이 편리한 기능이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깨끗하게 색상을 칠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어느 정도 좀 비슷하게 됐나요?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좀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죠? 자, 그라다, 그라데이션은 레이어에 들어가서 알파 채널 잠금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브러쉬, 에어브러쉬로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밝은 부분을 자, 해놨는데요. 좀 더 밝은 색 아까 팔레트를 만들어 놨는데 여기를 들어가서 브러쉬 조정, 크기 조정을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좀 칠해줍니다. 예, 좀 자연스럽게 됐죠? 네, 자연스럽게 됐습니다. 만약에 이 부분도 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에어브러쉬로 하겠다 그러면 좀 더 어둡게 해서 효과를 주겠습니다. 이 부분은 여기가 되겠네요. 이렇게 알파 채널을 해놓고, 알파 채널은 이 밖으로 여기 칠해지지 않고 여기 안에만 칠해지는 거죠. 자, 이렇게 해놓고 네, 부분도 자연스럽게 네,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예, 입체감 효과를 좀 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글씨에 보면은 이 금박 모양이 있는데, 자, 요거는 사진을 불러와서 클리핑 마스크로 했습니다. 이 금박은 이미지 어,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서 다운로드 예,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사진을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이 사진은 네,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사진 삽입하기를 눌러서 네, 불러온 다음에 어, 글씨가 지금 다 들어가죠. 들어갈 때는 캔버스 맞추기 할 필요가 없지만 글씨가 지금 다 안 들어갈 때는 캔버스 맞추기를 해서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선택을 해제하시고요. 자, 삽입한 이미지를 이 윗부분에 올려놓습니다. 아, 글씨 부분에 올려놔야 되죠. 자, 클리핑 마스크를 눌러줍니다. 자, 그러면 이 글씨 안에 다 이렇게 그, 이 속으로 들어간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렇게 들어갔죠? 자, 이, 이 사진 부분이 색상이 강하다 하면은 여기 마술봉 툴에 들어와서 색조, 채도, 밝기 부분을 눌러서 약간 밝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예, 살짝 밝게 좀 색상을 어, 바꿔주고요. 다시 풀어주고, 자, 거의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별 효과를 좀 줬는데요. 예, 별 효과는 브러쉬에 들어가면 예, 빛이라고 있습니다. 예, 글리머 이 부분을 이용해서 화이트, 화이트를 이용해서 자, 맨 윗부분에 레이어를 새로 만들어서 그래서 네, 이 부분은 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지우개로 지워보겠습니다. 이쪽은요. 네, 이렇게 했고, 자, 지금 약간 다른 게 그림자가 없죠. 그림자를 이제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림자는 네, 지금 이 부분을 그룹으로 이제 만들어 놓겠습니다. 그룹으로 만들고 이 사진을 이제 없애주고요. 그룹으로 만들어서 복제를 한 다음에 네, 이 부분으로 어, 네, 이렇게 선택을 해준 다음에 다 합쳐줍니다. 꼬집듯이 하면 이렇게 합쳐지거든요. 네, 선택을 하고 블랙으로 다 칠해주겠습니다. 네, 블랙으로 선택한 다음에 어, 여기 레이어 채우기. 네, 자, 그 다음에 선택도를 이용해서 움직여 보겠습니다. 예, 블랙으로 다 칠한 게 보이죠? 네, 좀 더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자유 형태 어, 여기를 좀 끌어 보겠습니다. 끌어서 네, 이런 식으로 좀 음, 그림자 부분이 좀 자연스럽게 되게 조금 조정을 해서 네, 이렇게 한 다음에 가우시안 흐림 효과를 이용해서 네, 그림자 부분을 좀 이렇게 해줬습니다. 자, 그러면 레이어에 들어가서 불투명도를 좀 낮추고 어, 지금 중, 중앙이 아니기 때문에 다 옮겨 볼까요? 다 옮길 때는 여기 클릭을 해서 여기도 클릭 다 한 다음에 선택도를 이용해서 약간 가운데로 좀 옮겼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텍스트로 어, 쓰리디 입체 효과를 함께 해봤습니다. 다양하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더 좋은 내용으로 예, 동영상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